배뇨 불편, 빈뇨, 허리 통증. 혹시 무심코 넘기고 있진 않으세요? 이런 증상 이미 병이 진행됐을 때 나타납니다. 그렇다면 초기에 발견하는 방법은? 끝까지 시청하세요. 땡땡대병원 비뇨의학과 김땡땡 교수 의견에 따르면 이 병은 전 세계 남성 암 발생률 일 위이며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습니다. 하지만 진행되면 빈뇨, 배뇨통, 지연뇨, 혈뇨, 허리 통증, 좌골신경통, 골전이 시 뼈 통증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무섭죠? 그런데 조기 발견만 하면 완치율이 높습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오십 세 이상 남성은 일 년에 한 번 PSA 검사 필수. 전립선특이항원 검사로 조기 진단이 가능합니다. 왜 정기 검사가 중요할까요? PSA 검사는 빠르고 간단하며 암이 진행되기 전에 발견하면 치료 성공률이 크게 높아집니다. 카운트다운 삼, 이, 일. 이 무서운 병의 정체는? 정답은 전립선암입니다. 전 세계 남성 암 발생률 일 위, 하지만 조기 발견 시 완치 가능. PSA 검사로 간단하게 예방하세요. 오십 세 이상 남성이라면 지금 바로 검사 예약하세요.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건강정보를 받아가세요.